이만희씨 신천지는 왜 인기가 있는가? 개신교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진리에 이르지 못함으로 바벨론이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즉 구원은 율법을 지키는 것과는 별개라고 주장하는가 하면 율법이 폐했다고 주장하는 것과 한번 구원은 영원히 구원이라는 오류와 심판은 없다는 오류와 구원받을 사람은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죄를 짓고 살아도 결국은 구원받는다는 등등의 오류들이 개신교를 타락의 길로 가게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개신교는 교부들과 전통을 성경보다 더 높임으로 개신교의 타락은 개독교라는 수치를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개신교가 타락하며 성경대로 믿고 따르지 않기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성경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십계명을 주사 모두를 율법 아래 있게 하기 때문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를 따라서 믿음으로 구주를 모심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마음의 변화뿐만 아니라 행실의 변화를 이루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하는데 이 믿음과 행함의 복음의 비밀, 조화를 갈라치기 하여 가짜 복음을 내세우며 자신들은 정통이요 진리교회라고 믿게 하여 마치 자신들의 교회에 있기만 하면 구원이 되는 것처럼 속이고 기만함으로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게 하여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어 의의 옷을 안 입고 있는데도 그것을 모르고 입었다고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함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소경된 개신교의 이만희씨 신천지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개신교를 개혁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성경 요한계시록을 자신들에게 적용하면서 마치 자신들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속이고 기만하며 개신교인들을 미혹하여 데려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어디에도 사람을 통해 이 땅에다 12지파를 만들고 14만 4천 명을 모집하여 신천지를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만희 씨는 자신이 보낸 자며 자신을 통해 예수님께서 신천지를 이 땅에다 세우신다고 속이며 거짓 교리로 미혹하고 있습니다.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지 않는 개신교인들에게는 구원이 그곳에 가면 되는 줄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즉 이 땅이 아닌 하늘 아버지가 계신 곳에다 천국을 마련하고 데리러 오시겠다고 하셨건만 개신교는 오직 예수를 입으로는 주장하나 예수님의 약속인 성경 말씀을 무시하다 보니 이만희 씨가 세운 신천지가 구원의 확률이 개신교보다는 높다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유는 개신교가 믿는 대로 주일을 포함하여 모두 신천지는 믿으며 더하여 계시록에 있는 12지파와 14만 4천에 속하면 구원에 손해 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개신교인들에게는 신천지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는 안식교는 이만희씨 신천지가 얼마나 성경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거짓 집단인지 성경으로 증거를 가지게 되므로 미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안식교인 중에도 성경을 모르는 자들은 어쩌다 미혹되겠지요.